이제 이거의 이제 2탄. 뭐냐? 이거야. 야, 있잖아. 합성함수를 하나 줄게. 알았지? 그런데 여기서 이 합성함수가 불연속이 되는 건 언제일까라고 물어봐요. 그러니까 항상 연속인 것만 물어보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근데 연속성을 물어볼 땐 얘들아 그냥 딸랑 뭐밖에 없어. 동그라미 세 개를 풀면 돼. 얘는 오히려 더 쉬워. 이게 더 어려워. 이게 더 어려운 문제야. 연속성을 했을 때 연속이 되는 거를 확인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불연속이 되게끔 하는 게 중요한 거야. 언제 불연속이야? 어디서 불연속이야? 찾아봐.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선생님이 매뉴얼을 알려드릴 거야. 이 매뉴얼대로 문제를 푸셔야 돼요. 알았지? 자, 지금부터 합니다. 매뉴얼대로. 매뉴얼대로 하라고 그랬어. 선생님 분명히 지시한 대로 하셔야 돼요. 됐습니까? 네. 됐어요? 오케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첫 번째 단계. 불연속이거나 또는 의심스러운 X를 조사하는 거야. 내 말 이해가니? 의심스러운 점을 찾아. 그러면 일단 봐봐. 이 불연속이라는 거는 얘들 봐봐. 우리가 보통 이렇게 해놓고 G 해놓고 F의 X 이렇게 했을 때 이 합성함수의 불연속을 얘기하는 거잖아. 그럼 얘가 불연속이 돼야 돼. 그러니까 불연속이 되는 걸 찾으라는 얘기거든? 그럼 일단 한 번에 찾을 수는 없어. 그래서 용의자를 모아야 돼. 야, 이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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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중에 하나일 거야. 그걸 찾는 거야. 그럼 어떻게 찾느냐? 함수가 두 개잖아. 그러면 그림이 분명히 두 개가 나올 거야. 그래프가 두 개가 나와요. 그러면 찾는 거야. 있잖아. 얘가 불연속이거나 G가 불연속이거나 각각의 그래프를 보고 일단 각각 찾아. 그래서 그 불연속점을 하나 찾아요. 이해됐어? 네. 하나 찾았고, 두 번째. 여기 선생님이 의심스러운 점이라고 얘기했어. 이건 뭐냐? 보통 이런 걸 얘기하는 거야. 경계값. 이런 경계값이 있지. 경계값이 있지. 맞니? 이런 경계값. 이런 데가 의심스러운 곳이란 말이야. 괜찮습니까? 이런 걸 일단 죄다 싹 찾아놓으세요. 그게 첫 번째야.
되었어? 네. 오케이. 자, 두 번째 해볼게요. 자, 이제 두 번째는 뭐냐? 그럼 그 의심스러운 애들 다 찾았잖아요. 그럼 걔네들에 대한 그 의심스러운 그 점들, 요 위에서 말한, 요 위에서 나온 이 점들의 점에서 무슨 값, 무슨 값, 무슨 값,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을 모두 체크합니다. 모두 체크하십니다. 이거는 노가다야. 해야 돼. 꼼수가 없어. 이거 무조건 노가다야. 체크 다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좀 손도 많이 가고 풀이가 좀 긴 것 뿐이지 어려운 건 없어. 여러분들 열심히 한 땀 한 땀 하시면 됩니다. 됐어요? 그래서 체크를 반드시 하셔라. 요 두 개만 하시면 돼. 또 두 개만 하시면 돼. 그럼 얘들아 다시 한번 또 선생님 조그마한 개념 하나 또 설명해 드릴게. 아까 내가 했던 거거든? 봐봐. 그림이 차, 차, 차 봐봐. 이렇게 해서 이거 F가 되겠죠. 이거 G가 되겠죠. 괜찮죠? 오케이. 그럼 여기 봐봐. 여기는 이 X들을 내가 모았잖아. 그럼 여기서 선생님이 야 X 있잖아. 여기 뭐 X 하나 있고 야 X 뭐 두 개 있고 여기 있다고 쳐보자 이렇게. 그럼 얘가 왔어. 그럼 여기서 뭐가 오겠어? F에 뭐가 오는 거야? X에 1이 오겠지. 그때 내가 얘네들은 이 G라는 함수의 새로운 정의역이 되므로 선생님이 이거를 large X로 바꿔서 계산을 했지. 얘가 다시 오지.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얘들아? G 해놓고 X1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니겠어? 괜찮잖아, 그지? 요런 거거든? 자, 그럼 잘 봐봐. 여기서의 정의역에 의해서 선택이 된 이 치역이 다시 이 G라는 함수의 정의역이 되어 다시 새로운 함수꼴 만들어내는 게 합성함수의 절대 원칙이었어. 자, 요걸 가지고 이제 문제를 푸는 거야. 자, 무슨 얘기냐? 요걸 리딩을 지금 할게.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지? 수학 잘하려면 독해를 잘하라고. 독해. 독해. 어떤 독해인지 잘 봐. 잘 봐봐. Fx가 불연속인, fx가 불연속인 x가 하나 찾았다고 칠게. 여기서, 여기 할 때 fx가 불연속인 그때 x를 하나 찾았어. 이게 몇 단계야? 1단계지. 불연속인 거 하나 찾았지? 찾았지? 그 의심스러운 애를 하나 찾았단 말이야. 그러면 그 x1이 여기다 넣었으니까 총해서 얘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얘기 돼? 그러면 F에 해놓고 얘가 x1이 됐을 거고 그때 나는 얘를 뭐라고 하냐면 large x라고 하겠지. 그럼 여기서 제발 따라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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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봐. 그러면 얘가 얘들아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여기 있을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서 또 보는 거야. 얘가 뭐인 걸 또 확인하는 거야. 연속인 거 불연속인 거 따져주는 거야. 얘가 불연속이 되게끔 찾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 이해가 안 가시는 분은. 먼저 f의 x부터 먼저 보지. 봐봐. 순서가 뭐야? F부터 먼저 보는 거지. 봐봐요, 봐봐. F 먼저 보는 거지.
네.
그럼 fx에서 불연속인 정의역을 먼저 찾아. 알았니? 그럼 x의 1, 뭐 x의 2 이렇게 갈 거 아니야. 맞지? 두 번째, gx가 불연속인 걸 찾을게. Gx만 보라고. 따로, 지금 따로따로 보는 거야.
네, 네.
따로따로 보는 거야. 아직 합치지 않았어.
네.
그때 이 불연속인 점을 x1, x2 이렇게 볼게. 됐어?
네.
그랬을 때 얘들아, 얘를 여기다가 넣어서 나온 얘가 얘가 되는 거 아니니?
네.
얘를 여기다가 넣어서 나온 치역이 이거의 정의역 되는 거 아니니?
네.
이게 그 얘기잖아. 그러니까 뭐야? 뭐가? F의 X의 원이 뭐가 되면 되는 거야?
X가 네.
이거 되면 되는 거야. 이게 이 얘기예요. 결론은 이거야. 스토리가 이거야. 이게 메인 스토리야. 알겠어?
네.
얘기 돼?
네.
그 합성함수의 정의가 되게 중요한 거야. 그래서. 자, 그렇다고 한다면 문제. 이거 문제가 뭐냐면 마이너스 1부터 x가 3 사이인 요 구간에서, 자, 먼저 보면 gfx에서 지금 f를 따져볼게요. F를 따져봤더니 여기 구간에서 일단 함수값과 극한값이 다르니까 일단 0하고 2에서 일단 체크했어. 0하고 2는 다 들어갔어요. 좋아요. 자, 이제 얘를 볼 건데, 어떻게 보는지 잘 봐봐. 지금 이게 이제 fx가 0이야. Fx가 2야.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뭐라 선생님이? 이 fx, 이 함수 값이 정의역이 되는 거지.
네.
그러면 이게 무슨 값이에요? 이건 함수 값이 아니잖아. 0일 때 얼마야?
0,
0이지. 맞아?
네.
2일 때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2지.
네.
얘기 돼?
네.
오케이? 자, 그럼 봐봐. X가 0이고 x가 2예요. 자, 그러면은 값을 하나를 더 찾아야 되는데 언제냐? 언제냐? 잘 봐봐. Fx가 0이다.
다시 fx가 x가 0이다. 그 0에서 이제 보는 거야. 봤을 때 이게 의심스러워. 써놓고 일단 써놓고 2, 아니 의심스러워. 써놓고 여기서 봤더니 의심스러워. 근데 얘는 무슨 함수야 얘들아? G함수지. 그럼 이거의 값을 넣은 거 아니? 함수값을 넣어야 될 거 아니야?
네.
얘기돼 안 돼? 그럼 여기를 우리가 뭐라고 보면 되겠어? large x로 보면 되겠지. 그럼 이 large x를 봤을 때 이 large x가 불연속이 될 때가 언제예요?
1,
얼마일 때야?
1,
그렇죠. 이해 가셨습니까? 찾은 거야. 잘 들어봐. 여기 잠깐만 나중에 모를 때 있어. 요거 x는 어디서? 1에서 불연속이지.
예.
그럼 이 얘기는 뭐야? 이 얘기는 뭐야? large x가 1이란 얘기는 뭐야? large x가 뭐였어, 얘기들아? 그렇지. 요게 뭐예요? x는 f의 x라고 아까 내가 여기서 힘주어 연설했죠? 그러면 이 fx가 어디서? 1에서 불연속일 거란 얘기지. X가 1에서 불연속이란 얘기는 fx가 1이 되는 이 지점에서 불연속이란 얘기 아니야.
네.
그럼 fx의 그 값을 찾아보자고. Fx가 이 문제 아닙니까?
네.
괜찮아?
네.
봐봐, 봐봐. 생각하자, 생각하자. 이게 얼마야?
1,
1이야. Fx가 1과 만난 요 지점. 여기서 x가 의심이 되는 거야. 내 말 이해 갔습니까? 그 요 새로운 의심되는 요 암세포를 찾는 거야. 그럼 여기 얼마 전에 안 나왔잖아요. 아이, 찾아, 이 새끼들아. 1차 함수 아니야. 1차 함수고 이거 만나는 건 이거 기울기 이거 2니까, 아 1이니까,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 1일 거 아니야. 맞아? 여기가 1이라며 반이겠죠. 여기 얼마? 2분의 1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 더 찾은 거야. 2분의 1. 괜찮아? 괜찮아? 이거 두고두고 씹어 먹어야 된다. 잘 들어라. 그럼 0하고 2하고 2분의 1. 요 2분의 1에 좀 주목했으면 좋겠어. 이 2분의 1이 어떻게 의심스럽게 나온 건지 주목을 해줘야 돼. 다시 봐. 요 2분의 1이 나온 상황 설명해 줄게. 없었어. 몰라. 근데 봐봐. 지금 이 GX를 봤더니 이거 내가 따로따로 보는 거 아니야? 맞잖아. 따로따로 보라고 그랬잖아. 그러면 여기는 이러한 과정 때문에 여기서의 치역이 이 지함수의 새로운 정의역되는 거니까 나는 얘를 그냥 large x라고 봤다고.
그럼 이 함수에서 불연속인 건 여기잖아. 병신 아니고서야. 그럼 불연속인데 이건 뭐라고 쓰는 거야? large x가 1에서 불연속이에요, 쌤쌤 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럼 large x가 1에서 불연속이라는 얘기는 large x가 뭐예요? fx잖아요. 그 fx가 1이라는 곳에서 불연속이라는 거야. 그럼 이 1이라는 게 x값이 아니잖아. 요 x가 t 바이러스잖아. 이걸 찾아야지. 그럼 fx 함수가 이거니까 fx가 y 값이 1일 때 여기밖에 없죠?
네.
요걸 찾는 거야. 얘기 됐어? 그때 값 궁금해? 구한 거야 내가. 이거 1차 함수니까. 됐습니까?
네.
아, 그렇구나. 이제 우리가 조사해야 될 곳이 몇 개 있어요. 세 마리입니다. 됐습니까? 자, 의심스러운 경계값, 불연속점, 구한 개 세 놈. 괜찮아?
네.
자, 이제 저 의심스러운 놈 찾았으니까 이제 뭘 구하러 가? 분석을 해야 되겠죠. 자, 해볼게. 자, 어떻게 하는지 잘 보세요. 아, 힘들어. 자, 이제 2단계 가는 거야. 뭐 어떻게 하느냐? 선생님, 일일이 다 체크해 주세요. 일일이 다 체크해 주세요. 자, 갑니다. 자, 첫 번째, 0에서 조사하자. 동그라미 몇 개? 차, 차, 차. 여기 뭐부터 하지, 얘들아? F, G. 해볼게. 불러봐. 연습하는 거야. 자, 0부터 하자. 0부터 하자. 0에 좌, 0에 우, 0일 때. 괜찮지?
네.
해볼게요. F 해볼게, 얘들아. 얼마니? 0의 좌. 힘주어 외쳐봐. 0의 좌극한. 0에 어떻게 오고 있어? 용훈아, 밑에서 올라오고 있지? 좌야. 밑에서 올라오면 좌야. 위에서 내려오면 우극한이야. 0좌. 자, 다시 0의 우극한 얼마? 2로 다가오고 있죠? 2. 밑에서 오고 있지?
네.
좌. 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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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 좌. 그 다음에 0. 함수값 0. 얼마니, 얘기들? 0이죠?
네.
0이죠, 0. 아니야?
맞아요.
맞잖아. 형 0이잖아. 했어?
네.
다시 이거 따져봐. G함수 볼게. 소연아, 0의 좌극한. G함수 0의 좌극한. 0의 좌극한. 0이지? 0, 0, 0, 0. 자, 2의 좌극한 얘들아. 2의 좌극한 0이지?
네.
자, 그 다음에 G함수 G 0값 얼마야?
0.
0이지. 이렇게 다 같지?
네.
얘는 의심했는데 범인이 아니야.
아.
알았어. 감 오니?
네.
그래서 얘는 x는 뭐에서는?
0에서는
0에서는 뭐야?
연속.
아, 이 새끼 불연속인 줄 알았더니 연속이네. 그지?
네. 됐어.
아, 네.
무엇이 문제?
아, 쌤, 저 동그라미 있잖아요.
이거?
아니요, 아니, 저기 가장
이거? 이거? 어디? 씨!
<laughs> 이요, 2에다가.
이거.
아니,
오른쪽 맨 끝에 말하는 거.
X축에서 2에다가 비어 있는 거예요.
비어있는 거 말하는 거.
그게 마이너스 1인 거예요.
비어있는 거. 이거요? 네. 네. 네! 오케이? 좋아요. 됐습니까? 이 새끼는 연속. 아, 이 새끼 아쉽네. 놔줘. 석방. 석방. 꺼져, 새끼야. 이거지. 됐어?
예.
자, 이제 그 다음 코스 갈게. 누구? X, 2 조사. 이 새끼 또, 아이, 뭐 범인 안 나오네. 그지? 범인 잡으러 가자. 자, 하나, 둘, 셋. 해놓고 여기 얼마니? F, 이거 G. 괜찮지?
네.
자, 갑니다. X 2예요. 이거 2 하면 되지, 뭘 해. 심심하잖아. 2, 자, 2, 우, 2. 됐습니까?
네.
F의 2 좌 얼마? 힘주어 외쳐봐. 2 좌. 왜 안 외쳐, 이 개이씨. 2 좌.
마이너스 2.
그렇죠. 마이너스 2 아니야?
예.
위에서 내려오고 있지.
네.
자, 2 우.
마이너스 1.
2 우. 마이너스 1에서 위에서 내려오고 있지.
네.
자, 함수값 2.
마이너스 예.
마이너스 2. 됐어? 아직 안 끝남. G로 갈게. 자, G. 마이너스 2의 우극한 얘들아. 마이너스 2 어디 있어? 이 새끼 여기 있네. 마이너스 2의 우극한 어디로 가고 이렇게 오고 있죠? 얼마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의 우극한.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 여기 있는 거야? 우극한 얼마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지. 아, 팔 아프게 뭐 해야 돼? 벌써 이미 틀렸지.
예.
이 새끼 범인. 체포. 체포. 잡았어. 뒤짐. 오케이?
예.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이제 세 번째 갑니다. 됐죠? 뭐 할까, 이거들? X는 2분의 1 조사. 오케이, 이 새끼. 아, 범인인가? 보자. 동그라미 몇 개? 세 개. 할게요.
예.
여기가 F하고 G가겠지, 뭐. 자, 2분의 1 가볼게. 자, 2분의 1의 좌, 2분의 1의 우, 2분의 1. 2분의 1 좌 어디니? 2분의 1. 여기서 2분의 1의 좌면 이렇게 오는 거잖아. 이렇게 오는 거잖아. 맞지?
네.
1의 위에서 내려오고 있으니까 이거. 됐음?
네.
그 다음에 2분의 1의 우극한이니까 2분의 우극한. 얼마?
1.
1. 1의 좌가. 그렇지. 함수값 뭐예요? 1이죠. 됐어. 자, 1의 우극한, G의 1의 우극한. 1. 1의 좌극한. 1. 함수값 1은 아, 이 새끼 틀리네. 체포! 불연속.
됐습니까? 불연속이 되는 거 몇 개?
두 개.
범인 3명 중에 후보 3명 중에 2놈 체포. 개수를 물어볼 수도 있고 불연속이 되기에는 x값을 더해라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